てね。
일단 도라에몽과 진구의 신공룡 클리어를 한 상황이고요. 시간은 플레이 시간 보시면 6시간 좀 넘게 걸렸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이것도 약간 헤매지 않고 빠르게 클리어하면은 5시간 도 안 걸릴 수도 있고 5시간 좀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한 그 정도 잡으시면 될 거고, 넉넉 잡고 하면은 6, 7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면 모험지도 100% 획득했고, 비밀도구 100개 다 획득했고, 공룡카드 50장 다 획득했고요. 노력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아직 13장 정도가 부족한데, 노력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シールで遊ぼう。
들어가서
シールを貼ってみよう。
스티커 목록 가시면 이렇게 있죠.
シールを確認 しよう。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아직 획득 못한 것은 어떻게 하면 획득할 수 있는지 표시가 뜹니다.
んでね。
네, 모험 떠나기 보면은 챕터는 총 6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게 전부고요. 그리고 1챕터 같은 경우에는 금방 바로 끝나는 편이고, 그리고 이 두 번째부터는 30칸, 29칸, 27칸 점점 줄어듭니다. 클리어해야 하는 칸수가 줄어드는데, 다섯 번째는 20칸까지 줄어들고요. 여섯 번째는 12칸까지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표시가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진행을 하면은 몇 개를 획득했고 몇 개 아직 부족한 상황이다, 몇 퍼센트까지 진행이 됐다, 이게 표시가 됩니다.
方を 確認するよ。
플레이 방법, 이 부분에서 다시 자세히 그 전에 영상에 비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보자면, 기본 조작 정도 부분이 조금 중요한데, 이동을 할 수 있고 오른쪽 위에 저렇게 미니맵이 표시가 되는데 전체 맵을 표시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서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동을 하다 보면 그 미니맵 근처에 여기 이 별표, 이 반짝반짝 표시 같은 경우에는 비밀 도구가 있는 곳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옆에 두 번째 있는 표시는 이제 공룡 표시인데, 이제 육식 공룡이라고 해야 되나? 공격적인 공룡 표시고요. 그리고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공룡은 초식 공룡 같은데 공격을 하지 않는 이상은 나한테 공격을 안 하는 그런 공룡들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드 모양, 미니맵에 카드 모양이 뜨면은 공룡 카드가 있는 위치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 이 코인은 이 코인 획득해야 되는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인 표시가 뜨고요. 그리고 이 깃발 표시 같은 경우에는 골인 지점을 알려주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최종 목적지라는 거죠.
그리고 이 던전에 흩어져 있는 스타들이 있는데 보통 먹으면 한 개가 획득이 되고요. 이 왼쪽 위에 보면은 하트가 이렇게 있죠. 하트 아래 별 모양이 있잖아요. 별 모양 안에 있는 숫자가 레벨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옆에 총 개수를 획득하게 되면은 하트가 하나 늘어나고 레벨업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스타 같은 경우에는 저 작은 스타 같은 경우에는 하나 먹으면 하나가 늘어나고요. 보통 저런 부술 수 있는 저 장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수면은 가끔 이제 스타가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스타 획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챕터를 좀 진행하시다 보면은 별이 좀 큰 모양의 별이 있어요. 큰 모양의 별 같은 경우에는 획득하게 되면은 10개, 별 10개가 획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팁이라고 하기 좀 애매할 수도 있긴 한데, 초반에 난 별 모으기 귀찮다, 그냥 그 미션에서 뭐 비밀 도구랑 공룡 카드만 얻고 그 해당 그 칸의 미션만 해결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것만 해결하고 나중에 이제 후반부에 나오는 그 큰 별 나오는 곳이 있어요. 그곳은 한번 진행하고 다시 진행해도 그 큰 별이 다시 뜨거든요. 근데 큰 별이 이제 하나에 10개씩 채워지기 때문에 그거를 반복해서 진행을 하셔서 레벨업을 하셔도 돼요. 근데 솔직히 게임 자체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레벨업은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캐릭터 교대 같은 경우에는 뭐 L버튼, R버튼으로 교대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후반부에는 공룡이랑 이제 공룡의 기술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뭐 공룡의 기술을 쓰긴 하는데 장애물을 이제 넘거나 이제 부수거나 뭐 헤쳐 지나가거나 이런 데에 쓰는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캐릭터를 교대해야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캐릭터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 캐릭터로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뭐 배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발자국 찾기 같은 경우에는 발자국 보고 확인해서 하나하나 진행하시면은 안전한 방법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거 무시하고 비밀 도구랑 이 발자국을 따라가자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 A 뜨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도 되긴 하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중간에 A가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게 따라오네. 이거 써야겠다. 몸통 박치기다 이 자식아.
내가 보기엔 여기에 코인이 뜰 것 같은데, 도라에몽 코인 여기 그럴 줄 알았어. 굳이 발자국을 안 찾아도 감으로 찾아도 상관은 없죠. 근데 보통은, 그리고 알찾기 같은 경우에는 이건 조금 많이 나오지는 않는 미션인데, 자꾸 진구로 가져가는데 구덩이 위치를 모르겠으니까 아까 이걸 내려놓고 해야 되는구나. 아, 이쪽 방향이다. 보자. 이쪽이네. 다시 써보자. 이쪽이네. 아, 저기 보인다. 이렇게 해서 스타 하나만 더 있으면 레벨업이다.
うまくいったね。
여기 보면 비밀 도구나 캐릭터 교대할 수 없으니까 중간에 내려놓고 교대를 하거나 비밀 도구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생쥐 같은 경우에는 도라에몽이 생쥐를 굉장히 무서워하기 때문에 근처에 있으면 도라에몽이 혼란에 빠져서 상하 좌우 반대가 되거나 lock on을 할 수 없게 되는데요. 이건 되게 간단한데요. 그냥 도라에몽을 안 쓰시고 다른 캐릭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혼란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도라에몽으로 사용하다가 혼란이 걸리면은 캐릭터 교대도 혼란 걸린 상태에서는 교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혼란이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큐어 뮤 돌보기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 보통 이제 만지기와 밥주기 이게 있는데 밥주기가 보통 아마 생선이 3번까지인가 아마 밥을 줄 수 있고 그 이후에는 뭐 만지기만 될 거고요. 그리고 밥주기 같은 경우에는 친밀도가 많이 올라가는 반면 만지기 같은 경우에는 친밀도가 많이 오르지 않습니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만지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밥주기 같은 경우에 이제 물고기를 주면은 이제 친밀도가 올라가는데, 물고기를 낚이는 물고기 이걸 참고해가지고 일단 클리어하면은 그 낚이는 그 곳에서 낚이는 물고기 확인이 되니까 그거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 제가 했을 때까지는 제가 해본 결과로는 크게 어려운 물고기를 원하진 않았어요. 물론 제가 아직 양쪽 큐나 뮤 둘 다 3렙까지밖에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3렙까지만 해도 스토리 클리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3렙까지 안 가도 아마 1렙으로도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정도고요. 보시면 되고, 공룡카드 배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에서 한 번 정도만 하고 그 이후로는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미니게임, 메인 메뉴 미니게임을 통해서 진행이 가능한 것 같으니까 만약에 이걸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토리상에서는 한 번밖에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메인 메뉴에 있는 카드 배틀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룡왕에게 도망쳐라. 요거는 설명을 하자면 공룡을 피해서 이동을 하는데 나오는 게 해당 칸에서 나오는 거는 똑같아요. 포기하고 다시 도전하거나 실패해도 순서가 뭐 하트가 왼쪽 오른쪽 중에 왼쪽 통나무에서 나오면은 왼쪽 통나무 똑같이 계속 똑같이 나오고요. 동전 위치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나마 가장 어려운 난이도는 공룡왕에게서 도망쳐라. 요게 그나마 가장 어려운 편이었어요. 물론 이제 초반엔 쉬운데 좀 뒤쪽으로 갈수록 약간 그나마 이 게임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낙자낙자 물고기 낚시, 이거는 뭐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초원을 달려라. 요거 같은 경우에는 Q나 뮤를 이제 친밀도 올라가면 좀 더 편해지긴 하는데 뭐 크게 뭐 1레벨이어도 크게 클리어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점프랑 활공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면 되는데 키를 너무 세게 움직이면은 오히려 클리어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피에라 익룡 때랑 이 대결 거대 익룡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진행하면서 딱 한 번씩밖에 진행이 안 됩니다.
8100점. 아마 한 번에는 클리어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行くぞ。キューキュー。
이 모험의 추억 같은 경우에는
見たいものを選んでね。
스토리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거였고요.
遊びたいアイコンをいろい ろ見てみよう。
도감은 비밀 도구나 공룡 정보, 비밀 도구 설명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고요.
見たいものを 選んでね。
아, 이거 잘못 눌렀네.
遊びたいいろいろな図鑑を見てみよう。見たいものを選んでね。
공룡도 중간에 보고 싶은 게 있으면 설명 이런 거 볼 수가 있습니다.